자, 베이비 부머들의 본격적인 은퇴와 명예퇴직이 일반화되면서 지금 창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창업에는 많은 초기 자본이 필요하고 성공하기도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네, 이에 따라서 좀 돈이 덜 들고 실패해도 부담이 적은 무점포 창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기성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실패도 적고 손실도 적다. 그러면 아주 좋을 텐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무점포 창업 그러면 말 그대로 점포를 마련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초기 자본이 덜 들어가는, 안 들어가는 그런 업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아마 신문들 가끔 보시면은 무점포 창업이라는 광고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경우 무점포 창업은 완벽하게 자금이 안 들어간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초기 인도 물량에 대해서 대략 한 업체에 따라 다르지만은 이백만 원에서 한 오백만 원어치 물건을 사도록 이렇게 강요 아닌 강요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점포가 없는 예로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경쟁이 치열한
음.
네.
데다가 이 웹 만드는 데도 돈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홍보비도 워낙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사실은 무점포 창업이라고 하더라도 초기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창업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겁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방문 판매가 있고요.
예. 음.
방문 판매와 비슷한 회원제 직접 판매가 있습니다. 이거는 순수하게 초기 자본이 안 들어간다는 점에서 정말로 무점포 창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회원 직접 판매 제도, 바로 그 부분입니다.
아. 예.
근데 회원 직접 판매 제도 이거 들으면은요.
네.
그 뭐죠? 다단계 판매, 피라미드식 판매 그거 딱 생각나거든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회원 직접 판매라는 말은 다단계 판매의 대체 용어, 그러니까 다단계 판매에 대한 워낙 인상이 좋지 않기
음.
네.
때문에 말을 바꿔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렇지만은 다단계 판매가 처음 시작된 미국에서 이 제도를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엠디엘이라고 부릅니다.
예.
아, 엠엘엠이라고 부릅니다.
엠, 엠엘엠.
뭔가 하면 multi-level marketing, 말 그대로 다단계 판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자, 그런데 우리가 보면은 이제 다단계 판매하면은 이제 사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근데 도대체 왜 그렇게 돼버린, 돼버린 겁니까?
네. 네, 아마 기억들 많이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걸로 거마 대학생 사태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송파구 거여동과 마천동의 대학생들을 합숙을 시키면서 불법 다단계를
음. 아,
아, 네.
조종, 종용했던 그런 일이 있었고요.
있었죠. 예, 예, 예.
그리고 제이유 주수도 사건, 이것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
이렇게 다단계의 불법화된 형태의 판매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다단계 그러면 불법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아.
그렇지만 사실 가짜 참기름이 나왔다고 참기름을 다른 이름으로 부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음.
그것과 마찬가지로 다단계 판매와 불법 다단계는 전혀 백팔십 도 다른 거다. 그러니까 참기름과 가짜 참기름의 사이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은 이 다단계 판매, 회원 직접 판매라고 하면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뭐 암웨이 이런 거 같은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암웨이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제일 처음 들어온 게 암웨이고, 어, 외국계 업체로 암웨이, 허벌라이프 이런 게 있고, 국내 업체로는 하이리빙이 있습니다.
예. 음.
현재 대략 한 오백칠십만 명 정도가
어이구.
음.
등록된 회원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워낙 규모가 커지다가 보니까 학계에서도 이 다단계 판매, 우리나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를 해봤습니다.
음. 음.
그랬더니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얘기 고려대학교 한상림 교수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이 회원 직접 판매 산업이 어떤 경제적인 효과를 내는지 그런 거를 분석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 회원 직접 판매 산업이 고용 창출이라든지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라든지 또 타 산업에 대한 어떤 그 공헌 효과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한 액수가 나와 있다라는 걸, 그런 연구가 나와 있는 걸 보면은 이 무점포로, 그러니까 적, 어, 적은 자본과 그 위험이 낮은 상태에서 그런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주거나 새로운 고용의 기회를 준다라는 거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더 사회적으로나 어떤 고용 정책 측면에서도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근데 지금 보면은 그 제 주위에서는 그 오래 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네.
중간에 그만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건?
네, 그렇습니다. 아까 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 등록된 회원이 한 오백칠십만 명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일 위 업체 암웨이 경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은 대략 한 백십만 명 정도의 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암웨이는 어느 정도 활동을 하다가 일정 기간 활동을 하지 않으면은 등록된 회원에서 제외를 시킵니다.
예. 아.
그런데 이 백십만 명 수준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뭔가 하면은 매년 일정 수가 빠져나가고 일정 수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그 비율이 대략 한 이십만 명 내지 삼십만 명 정도가 들락날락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네.
이렇게 본다면 뭔가 하면은 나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음.
아마도 돈을 벌기는 정말 힘들고 업체에만 좋은 일 시켜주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대략 한 백십만 명 정도가 꾸준히 회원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회원 직접 판매가 어찌됐건 열심히를 하면은 돈을 벌 수 있다.
네.
이런 논리가 나와야 되는데 전 주위에서 이거 해갖고 돈 벌었다는 사람 못 봤거든요.
네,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예.
대부분의 그 다단계 업체들 보면은 처음 가입을 하면 대략 한 매출의 삼 퍼센트 정도를 돈을 줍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단계가 올라가서 최고, 최고 높은 단계 올라가게 되면 그 매출에 대한 자기 소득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이 삼십오 퍼센트는 정부가 법으로 규정을 해놓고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어.
그런데 이 삼십오 퍼센트가 아닌 그러니까 일반적인 대략 아까 말씀드리기로 백십만 명 중에서 보면은 한 이삼십만, 삼십만 명 정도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의 수입을 볼 것 같으면은 정확한 통계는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대략적으로 중간 순위, 중간 정도 소득자가 월 한 백만 원 정도 벌어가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볼 적에 백만 원 이상 갖고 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고
예.
음.
음.
대략적으로 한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이런 분들이 삼십만 명 중에 상당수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아, 예. 그렇다면 아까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가장 윗단계, 거기까지 올라간 사람은 도대체 얼마나 법니까?
네. 네, 사실 그러니까 활발하게 활동하는 사람이 삼십만 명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제일 윗단계 사람은 삼백 명입니다. 그러니까
어.
음.
삼십만 명에서 따져도 영 점 영일 퍼센트고 백십만 명으로 따진다면 영 점 영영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런 숫자입니다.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소득이 얼마나 되느냐, 내가 그렇기 때문에 암웨이에 등록을 해서 회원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뭔가 하면은 대학 졸업생이 기업에 취직을 하면서 삼성의 최지성 부회장의 월급이 얼마냐, 나 그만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음. 음.
그렇지만은 직장인들이 삼성 사장의 연봉은 꿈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다단계 판매의 회원으로 가입한 사람은 만약에 제일 최고 단계의 소득하고 자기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면 좌절을 하게 됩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볼 적에 다단계 업체에서 제일 윗단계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 얼마나 번다라고 공표를 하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그걸 알게 되면은 좌절을 하고 나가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네.
그렇겠죠.
좌절해서 나가게 되면 그 사람은 회원에서 빠져나가는 것뿐만이 아니고 그 업체에 대해서 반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렇지만 업계 도는 얘기나 쭉 종합을 해보면은 가장 많이 버는 사람은 아마 일 년에 한 이십억 원 정도 벌지 않느냐 이런 추산이 나오고요.
예. 아. 아, 예.
제일 윗단계에 올라간 사람들은 대략 한 일억 원 이상의 연봉을 갖는 걸로 이렇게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뭐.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 중간 단계에 있는 분들은 백만 원 앞뒤로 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명예퇴직하고 노년에 벌기에는 좀 적은 돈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적절한가 싶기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이 다단계 판매에 뛰어들어서 성공을 한 분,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은 뭐 하시던 분들입니까?
네네. 네. 네.
어떤 분들입니까?
네, 사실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할 적에 인맥이 넓거나 인적 네트워크가 좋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돈을 많이
음.
그렇죠.
벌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암웨이 관계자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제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 본인이 갖고 있는 인적 네트워크보다는 그렇게 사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잘 모르던 사람들이 구축된 그런 그룹들이 더 오히려 커뮤니티가 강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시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네트워크가 많은 분들이 성공하시는 게 아니고, 예, 그냥 평범하신 분들이 그냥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성공하시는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사실 그 다단계 판매뿐만이 아니고 방문 판매라든가 보험 설계사라든가 이렇게 사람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시는 분들 볼 것 같으면 처음에는 아무래도 인맥이 좀 넓은 사람이 장사를 잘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분들은 대부분 중간에 좌절을 합니다.
음. 그렇겠죠.
왜냐하면 자기 인맥만 찾아다니다 보니까 그게 끝나고 나면 그 다음은 영업을 못하는 겁니다.
아. 아.
오히려 심성이 착한 사람, 마음이 착한 사람이 돈을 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음. 음.
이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예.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심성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이제 남을 좀 배려하고 요런 그 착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 이런 분들이 결국에는 이게 사람과 사람의 관계의 어떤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인정을 받으시고 이렇게 커뮤니티가 자연스럽게 커지고 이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훨씬 더 필요하지 뭐 비즈니스적인 스킬이나 이런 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자, 그렇다면 심성이 착하기로 마음 먹고 퇴직자들 어떻게 가능할까요?
네. 네. 네.
추천할 만합니까?
근데 사실 그 우리가 이 경제를 볼 적에 제조업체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넘어갈 때까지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지 않습니까?
예.
도매업체, 소매업체.
예.
그러면서 그 유통 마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다단계 판매는 뭔가 하면 그 유통 마진을 소비자이자 판매자한테 나눠주고 거기에 따른 혜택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무슨 그 어떤 은퇴자가 늘고 하는 데 대한 유일한 해법은 아니겠지만은 상당히 좋은 어떤 탈출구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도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아, 예.
한상리 교수의 얘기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런 회원 직접 판매는 어떤 자본에 대한 그 초기 자금에 대한 부담도 덜하고 또 아이템 선정 같은 것도 비교적 안정적이고 현실적으로 또 그런 걸 통해서 어, 실제로 많은 일자리들이 창출되고 있는 그런 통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꼭 무조건 잘 좋다라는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어떤 사회적으로나 어떤 고용 창출 면에서 어, 꽤 많은 공헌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사실 그 창업을 하면 오 년 내에 구십 퍼센트가 망하고 한 번 망하면 대략 재산 소실이 육천칠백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이렇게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은퇴하는 사람들한테 절대로 창업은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은퇴하고 사실은 할 일도 없고 돈도 없기 때문에 어쨌든 창업을 하는 게 우리 현실입니다.
음.
마냥 등산만 다닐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 저렇게 한상진 교수의 얘기처럼 국가 전체적으로 볼 때 고용 창출이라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은퇴자 입장에서는 제가 취재하면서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렇죠. 네.
뭔가 하면은 당장 이걸 해가지고 큰 돈을 벌진 못하겠지만은 음.
네.
직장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사람하고 맞부딪히면서 장사하는 법을 배운다는 거.
아.
그러니까 사실은 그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물건을 직접 판다는 것 자체가 아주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일종의 앞으로 내가 창업을 하게 된다면 어떤 예비 경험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장사에 적합한 성향을 갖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좋은 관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